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리릭이라는 자동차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네, 이 리릭 이 자동차를 좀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이게 아무래도 좀 익숙치 않은 차다 보니까 좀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여기 보시면 이게 네, 손가락 보시면 이게 앞에 가-, 차량 간격을 조절하는 뭐 adaptive cruise control이나 smart cruise control 보면 앞에 차량 간격 조절하는 거 삼 단, 이 단, 일 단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요거고요. 이렇게 누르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차간거리 조정 이렇게 뜨죠. 예, 아래로 올리는 건 안 돼요. 누르는 것만 됩니다. 아래로 아래로 누르는 것만 되고, 이건 이제 요 터, 터치로 이렇게 딱 한번 해서 cruise control 킨 다음에 요 X 표시 있죠. 요걸 꾹 누르고 있으면 adaptive cruise control 바뀌어요. 이거, 이것만 누르시면 크루, cruise control인데 요걸 누르고 있으면 smart cruise control 바꿉니다. 꾹 누르고 있으면 앞에 표시가 바뀌는데 그 다음에 이걸 속도를 조절하시면 돼요. 이건 차간거리 조절이고, 요거는 이제 뭐 노래 같은 거 넘기거나, 아, 노래 같은 거 넘기거나 이건 터치 이렇게 하시면 되고, 멜론이나 이런 거 노래 소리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고, 요걸로도 소리 올-, 이렇게 드래그 내렸다 올렸다로 이게 소리 조절이 됩니다. 이걸로도 보시죠. 오디오 볼륨 이렇게 되고, 그리고 또 이제 이건 통화, 통화 받고 통화 끊고 하는 거, 이건 말로 하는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뭐 라디오 즐겨찾기 뭐 이런 겁니다. 그런 기능이고, 오토 홀드는 여기 있고요. 차선 유지도 여기 있고, 그 사이드 브레이크, 주차 브레이크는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사이드 미러 접고 피고 하는 거, 이거 왼쪽 사이드 미러, 오른쪽 사이드 미러, 이거 누르시면 불빛이 들어오는데 상태로 이거 조절하시면 됩니다. 차 문 열리고 잠기는 거, 그리고 요건 열선 시트인데 이건 등만 따뜻해지는 거, 요거는 등하고 엉덩이 둘 다 따뜻해지는 열선 시트, 이건 통풍 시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시트 조절하는 거 말 그대로 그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등받이 이렇게, 이렇게 당기면 등에 이제 쿠션 이렇게 허리 나옵니다. 이렇게 허리 이렇게, 이렇게 좀 더 앞으로 이렇게 조절해주는, 허리 조절해주는 거고요. 위로 올린 마사지 또 요걸로 누르셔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차 문 여는 거, 이게 당기면 차 문 열립니다. 차 문 열리고 누르는 건 안 돼요. 당기는 것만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사이드 미러 요거를 이렇게 미시면 이거 거울로 바뀌고요. 그 다음에 당기면 뒤에 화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옆에도 뭐 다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위에는 뭐 특별한 건 따로 없고, 그리고 이제 이 여기를 누르시면 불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하나, 둘, 터치예요. 터치. 그냥 표시는 따로 없고요. 이거는 넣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그겁니다. 나머지는 다 에어컨 껐다 켰다 하는 거 누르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누르는 거. 그리고 이건 오토, 바람 어디로 나오게 할지, 온도, 에이씨 뭐 다 나머지 마찬가지고, 이거 차 요 콘솔 박스를 여는 게 좀 달라요. 이거를 이제 설정 누르셔가지고, 아, 일단 설정, 글러브 박스 해체, 하면 이렇게 열립니다. 글러브박스 열리고 닫는 거는 수동으로 닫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여기서 뭐 이런 거 다 설정할 수 있고요. 제어센터 더 보기 누르시면 이렇게 뭐 라이트랑 주행 및 주차, 도어 윈도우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넘기시면 제어센터라고 있잖아요. 실내 무드 조명 뭐 이런 거 다 할 수 있고, 여기서 그 다음에 블루투스 연결하는 거는 아 이거 가셔서 제어센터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제어센터 더보기, 아유 집 모양 누르시고 전화 누르시고 휴대폰 관리, 그 다음에 여기 휴대폰 추가 하시고 휴대폰 연결하신 다음에 집 모양 눌러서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이렇게 해서 무선으로 선 안 꽂고 블루투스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뭐 애플도 마찬가지고 안드로이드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충전 여기 눌러서 충전 얼마나 설정할지 충전 뭐 이렇게 이런 것도 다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할 수 있고 모든 건 다 제어센터에서 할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이 제어센터. 그래서 웬만한 건 이렇게 다 되고, 네, 실내등도 제어센터에서 껐다 켰다 다 할 수 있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 제어센터 더보기나 뭐 아니면 요, 요 모양 있죠. 요거 요거 누르셔서, 아, 집 모양 누르셔서 이렇게 여기서 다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웬만한 건 다 여기 있고요. 뭐 카메라, 충전, 설정 다 여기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어센터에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썬루프는 여기 요 버튼을 이거 당기시면 이제 나, 뒤로 가는 거 되고요. 그리고 비상등이 여기 위에 있어요. 좀 이게 좀 단점인데 위에 비상등이 있어서 여기 좀 불편하다는 점. 예, 비상등이 여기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수납 공간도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색깔 같은 것도 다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아를 넣을 때 브레이크 밟으시고 이렇게 당긴 다음에 내려야 되고요. 이건 N단, 당기고 위로 올리면 파킹 이렇게 됩니다. 이게 당기고 해야 돼요. 그리고 아 후진이고요. 파킹은 여기 옆 이렇게 꾹 누르면 파킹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늘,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쪽에 와이퍼 비 오거나 이럴 때, 때 워셔액 뿌린 다음에 하는 거고요. 와이퍼는 옆 표시 있죠? 요걸 누르면 이제 와이퍼가 될 겁니다, 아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기능이 좀 숨어 있으니까 이런 거를 잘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핸드폰은 요 사이에 넣으면 자동 무선 충전이 됩니다. 여기 글러브박스 공간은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리릭, 리릭, 캐딜락 리릭에 대한 차를 알아봤는데요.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캐딜락 시트는 이런 디자인입니다. 네, 리릭에 대한 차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걸로 이렇게 조절이 돼요. 이거 누르시면 밝기 조절도 되고요. 뭐 이렇게 확대, 축소, 확대하고 축소하는 이 기능도 있습니다. 이렇게 밝기, 확대, 축소, 그다음 위아래 높낮이 이렇게 높이, 높이 조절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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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볼 수 있습니다. 밝기도 더 밝게, 어둡게 조절이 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확대, 축소 다 되니까요. 요거 버튼 이렇게 누르셔서 다 조절할 수 있으니까, 우리 아까 요거 이렇게 뒤로 밀면 일반 사이드 미러가 되고, 당기면 다시 이렇게 되는 겁니다. 밀면 일반 사이드 미러, 당기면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서 리릭 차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